행동보다는 생각을 먼저 하는 남자, 까칠까칠하기보단 부드러운 남자, 비투비의 서은광 씨.
예, 안녕하세요. 비투비의 얼짱 리더 서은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왜 저래? 자, <laughs> 불의를 보면 절대 못 참아요.
<laughs>
약자인 여자 앞에서 더 약자가 되지만 강자인 남자 앞에서는 더 강자가 되는 불끈불끈 화끈한 남자, 비투비 이창섭 씨.
어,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비투비 창섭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멋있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론 주제 꽁트로 만나볼게요.
예.
고고.
야, 너 그나저나 어제 슈키라 들었어?
어, 아, 당근 들었지? 그 우리 비투비 오빠들이 나오는 라디오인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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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 봐.
어머, 비투비 오빠들.
나 진짜 은광 오빠, 은광 오빠가 왜 이렇게 멋있냐? 나 육성재에서 은광 오빠로 갈아타려고.
뭐라고? 어머, 이거 대본에 없는 말이야.
사람, 사람이 어쩜 그렇게, 사람이 어쩜 그렇게 착한지 몰라.
어? 에이, 헤이, 나는 나는 비투비 리더 별로던데.
아, 은광. 뭐?
리더가 말이야, 어? 착해 빠져가지고 카리스마도 없고, 어, 보니까 멤버들한테 맨날 끌려다니는 것 같은데 잡초야?
죽고 싶어?
와요.
야, 그게 리더지. 우리 은광 오빠가 원래 사람이 부드럽고 온순해서 동생들한테 다 맞춰주는 거. 천사, 천사 아니야, 천사.
에이, 야, 그게 무슨 맞춰주는 거냐? 카리스마라고는 한 개도 찾아볼 수가 없으니, 어? 그러니 맨날 파, 낭 막내한테 놀림받고 그러는 거야. 얼마나 만만했으면, 어? 막내한테 그렇게 놀림이나 받냐? 나는 비투비 처음 봤을 때 그 카리스마 있는 눈빛, 아, 그, 그, 아, 누구지?
누구?
그, 이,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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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이, 아, 그래, 이창섭!
이민혁? 아, 나 왜 이렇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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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설레, 심장 떨려.
이차.
그 오빠가 눈빛도 카리스, 카리스마, 뭐 웃겨?
야, 웃기고 웃기고 자빠졌어. 야, 창섭 오빠 완전 개그맨이잖아, 그냥.
카리스마 있고 멋지단 말이야. 뭐라고? 그 사람.
그 뭐가 카리스마. 너 눈 삐었냐?
아, 정말. 야, 내 눈엔 창섭 오빠가 제일 멋있어 보이거든.
삐었구만.
은광 오빠는 별로야, 별로. 잡초 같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기냐?
느낌이 없어. 몰라.
야, 그건 우리 은광이 오빠가 사람이 좋아서 그런 거거든. 리더는 그 뒤에서 밀어주는 사람이 리더라고. 앞에서 무서운 얼굴로 이래라 저래라 하는 사람이 그 리더냐?
어,
자기 잘났다고 앞에 나와서 설치는 사람이 리더가 아니라고.
어, 정말? 야, 리더는 좀 욕심도 있고 그래야 돼. 그래야 다른 그룹들 사이에서도 어? 기죽지 않고 자리 잘 잡고 서 있지. 리더가 갖춰야 할 거는 kind, kind 착함이 아니라 카리스마라고.
아니, 아니야.
카리스마.
리더는 진짜 착하고 부드러워야 돼. 요즘엔 그래야 아래 사람들도 잘 따른다고.
아니거든. 카리스마 있어야 하거든.
여러분.
자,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 팀의 리더는 착하고 부드러워야 한다. 아니다! 조금 무섭고 카리스마가 있어야 한다. 의견 보내주세요. 자, 일단은 입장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리더는 착하고 부드러워야 한다는 은광
은광이.
네.
씨, 그리고 무섭고 카리스마가 있어야 한다는 창섭
네.
네, 맞습니다.
씨가. 자, 일단은 저기 누가 리더인가요?
네.
제가 리더죠.
그쵸, 은광 형이 리더예요.
은광 씨가.
네.
네.
이게 근데 사람들이 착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끌려다니는 게 아니고 음. 뒤에서 밀어주는 거거든, 내가.
어,
아, 근데
이게, 네, 이게
그런가요?
이게 있잖아요. 다시 생각해보면요, 이 리더가 제일 지금 맏형이잖아요. 그래서 근데 리더가 착해서 막내들한테 끌려다니니까 리더 바로 한 살 아래인 저도 끌려다니고 있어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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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리더는 좀 카리스마 있어야 한다는 쪽이에요.
카리스, 그쵸.
자, 여러분들.
이거 투표하는 거죠, 형?
네, 이제 투표를 받을 거예요. 문, 노래 듣는 동안 청취자 여러분들이 내주신 결과를 한번 내보도록 하고요.
아, 네네. 네. 네네. 네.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금방 나오네.
리더는 착하고 부드러워야 한다. 네, 무섭고 카리스마가 있어야 한다.
네. 네.
결과는요?
자! 이건 뭐.
과연.
오십삼 퍼센트.
오, 박빙이었네.
어, 약간 박빙이에요.
그 이게 투표가 되면 은광이 형 앞으로 그런 리더가 되는 건가요?
어, 네, 노력할게요.
어, 정말요?
자, 결과는요? 부드러워야 한다!
아! <laughs> 앞으로 더 부드러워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역시 네, 믿음, 소망, 사랑. 사랑이 최고더라. 네, 제일이라, 제일이라.
예, 아,
네.
자, 창섭 씨 다음번에 좀
네.
네네.
이기길 바라고요.
예, 뭐, 아, 제가, 제가 어, 말주변이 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입김이 조금 약하지 않았나. 자, 두 번째 토론
그래서
네.
주제 만나볼까요?
네.
형, 오늘따라 겨울을 왜 이렇게 오래 봐?
왜? <laughs> 겨울 아니고 거울이거든.
아, 거울이네? 미안해.
어. 야, 나 이, <laughs> 야, 나 이 표정 어떠냐? 멋있지 않냐 이거?
아니? <laughs> 형은 뭐래도 웃긴데?
웃어.
<laughs> 비켜봐. 나, 내가 나 좀 연습해볼게.
야, 아, 형이 좀 진지하게 리더로서 말하는데 우리 그 올해 그 망가지는 거 그만하자.
잠깐만. 왜?
우리 힐링돌이잖아. 근데 자꾸 그 망가지고 웃긴 표정, 엽기 표정 그런 거 지으니까 노래 들을 때 관객분들이 감정이 덜 사는 것 같아.
형, 우리가 그래서 힐링돌이 된 거야. 망가지는 표정이 어울린다고.
어?
어? 그냥 가만히 서 있어도 웃긴 걸 어떻게 우리는?
아, 근데 우리 데뷔 이후에 쭉 망가져 왔으면 그 된 거 아니냐? 야, 아이돌로 데뷔했으면 멋진 것도 해보고 그래야지 언제까지 그 망가지기만 할 거냐고.
어?
나도 어? 그 웃긴 거 야한 얘기 막 더러운 얘기 막 그만하고 좋은 이야기, 명언 같은 거 막 말하고 싶다고 이제.
어? 이- 어?
어? 좀 멋있게.
그래? 그럼 아는 명언 하나 말해봐.
어. 그 뭐야? 너무 갑작스러워.
거봐 거봐 말 못하잖아. 이런 건 준비돼 있어야 어? 멋있는 건데. 그 형 더럽고 웃긴 얘기는 완전 많이 알지. 많이 알아. 많이 알고 있어. 내가 알아. 이게 딱 우리 컨셉인 거야. 어? 지금 바꾸려고 해도 못 바꿔요. 그냥 올해도 쭉 망가지는 이미지로 가야 돼 우리는.
아.
어? 이게 친근하고 좋다니까. 옆집 동네 오빠 같은 느낌이 좋아야 된다고요. 어?
아.
요즘에는 아이돌이 너무 거리감 있고 그러면 인기 없어.
나는 그냥 그만 망가져 보고 싶어. 한번 했단 말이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천십육 년 BTOB 이미지 이제 망가지는 거 그만하자. 아니다! 앞으로도 쭉 망가져도 된다. 자, 은광 씨는 망가지는 거 그만하자 쪽이고요.
네. 네.
창섭 씨는 앞으로, 앞으로도 망가져야 한다.
망가져야 돼요. 지금부터 망가질게요.
아, 죽겠다 내가.
네.
아, 못 살아.
여러분들이 제 저를 투표하게 지금부터 망가져 있겠어요.
아니, 네.
자, 망가져도 멋진 은광 이다은 씨, 망가지는 게 매력이에요.
네.
그래.
박영권 씨, 왜요? 나 망가진 거 좋은데 귀여운데.
그럼 맞아.
네.
이희연 씨, 안돼, 연기 표정 해야 해요.
네.
이은하 씨, 오빠 아직 덜 망가진 것 같아요.
네.
더 망가져도 돼요. 전은정 씨, 야야, 이쪽으로 다 약간 힐링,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힐링 돌이기 전에 비글돌이죠. 김지유 씨도.
아, 아, 근데 우리 팬분들께서 우리의 그 막 웃긴 모습들을 되게 좋아해 주셔가지고.
그렇죠.
아, 근데 김민정 씨는 섹시 컨셉도 할 때가 됐대요.
아, 네. 그쵸.
제발 섹시 컨셉 한 번만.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들.
네.
제가 정말 이거 진심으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백지연 씨가 올해만은 망가지지 마요.
그래요.
어렵겠지만 라고 하셨고,
네.
안돼, 안돼, 망가질 거네.
아니, 네.
시험 기간에 오빠들 웃긴 영상 보고 힐링했어요. 이대로 쭉 가요.
네.
황채원 씨도 보내주셨고요.
거봐요, 거봐요.
아니, 나 그리고 우리 팬분들께서 사실 우리가 요번에 이천십오 년도에 발라드로 활동을 많이 해서
예예. 응응.
그죠?
그니까.
이 섹시한 모습을 보여달라고 이제 많이 얘기를 했어요.
음.
그건 뭐냐? 반전된 모습을 좀 보여드리, 이제 보고 싶다는 얘기예요.
이천십육 년에는 예.
예. 그러면 또 뭐냐?
음.
즉 웃긴 모습에서 갑자기 멋있는 모습이 딱 나와준다면 그 섹시, 섹시함이 더 배가 되지 않을까.
그 된장국을 먹어야 한다.
아.
아니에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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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생각해봐요.
궁극적인 얘기입니다, 저는.
우리가 우리가 계속 이렇게 망가지고 있어야 어? 우리가 무대 위에 우리 우리가 뭘로 유명해요? 우리 갭, 갭 차이 많이 나는 걸로 유명하죠.
네.
무대 밑에와 무대 위의 차이가 많이 난다고 좋아한단 말이에요.
자, 우리 노래 듣는 동안 <laughs> 의견
키 차이 많이 나요.
아, 키 차이가 많이 나요?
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장, 네.
자, 망가져도 된다. 안 된다. 망가지면 안 된다.
안 돼요.
망가져야죠.
자, 비투비의
안 돼요.
망가져야죠.
이미지입니다. 여러분들 투표 많이 해주시고요.
네.
자, 이천십육 년 비투비의 이미지 관리는 망가지는 거 그만! 대 앞으로도 쭉 망가진다.
그만.
응?
팔십사 퍼센트의 지지율을 얻었습니다.
와! 대박!
결과는요?
완전 그건데? 자, 왠지
축하합니다. 망가져라!
예!
자, 이렇게 해서 창섭 씨 축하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여, 열심히 더, 더 망가져서 여러분들에게 큰 웃음과 어, 감동과 좀, 어, 예, 감사합니다.
분하다. 분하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끝까지 웃겨야 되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아, 오늘 또 비투비 은광 씨, 창섭 씨 함께 해봤는데 오늘 또 너무 재밌었습니다.
역시 한국인. 네. 네. 네, 아, 시간이 너무 빨라 또.
감사합니다. 네, 너무
그러니까 이제
벌써.
빨라요.
끝나야 돼. 자, 알겠습니다. 그래서 두 분 보내드리고요. 태티서의 아드레날린 듣고 올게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고생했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해자.
망가져 있어요.
해자.
하나, 둘, 셋. 한 번 더요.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한 번 더요. 하나, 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형님.
수고하세요.
수고하셨어요.
Toute la nuit. I just wanna dance.